우리 그리스도인이 믿어야 될 바가 다름 아닌 복음입니다. 그렇다면 복음은 과연 무엇입니까? 다른 분들이 여러분에게 그토록 많이 듣는 복음이라고 하는 그 단어, 그 용어가 무슨 뜻을 가지고 있습니까? 말을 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단지 복음을 풀어서 복된 소식이다, good news다, 그 정도로만 여러분들이 말씀하신다면은 그것은 아주 턱없이 부족한 답변이 되고 말 것입니다. 복음이란 무엇입니까? 복된 소식입니다. 그 복된 소식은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죄인들에게 행하신 구원의 큰 일입니다. 곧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에게 행하신 구원의 큰 일이다라고 하는 것이 복음입니다. 그러므로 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와 사망으로부터 건져주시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에게 의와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우리를 대신해서 못 박혀 죽으시고, 그뿐 아니라 죽은 자 가운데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에게 의와 생명을 주신 그와 같은 놀라운 구원의 사건, 이것이 곧 복음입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 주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죽은 자 가운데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그래서 그분은 지금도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보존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은혜를 날마다 날마다 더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오늘날도 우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여러 가지 수단이 있는데, 우리들은 그 중에서 특별히 세 가지를 주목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두 번째는 성례입니다. 세 번째는 기도입니다. 물론 우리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때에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습니다. 또 성도 교제를 통해서 은혜를 받습니다. 또 더 나아가서 우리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증거하고 전도할 때에도 은혜를 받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와 같은 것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들에게 참으로 이 특별한 이 세 가지를 은혜의 수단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하나님의 말씀 아닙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특별히 주일 예배를 통해서, 이 강단을 통해서, 목사를 통해서 증거되어지는 설교를 가리킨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성례는 무엇입니까? 성례는 두 가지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세례와 성찬입니다. 오늘 우리들은 세례식은 거행하지 않겠지만 우리들은 성찬 예식을 거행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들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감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들의 마음의 소원과 마음의 간구를 또 다 들어주심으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오늘 그 은혜의 수단 가운데서 특별히 성례, 이 성례란 과연 무엇이며 또 어떻게 제정이 되었으며 또 어떠한 의미를 갖고 있는가라고 하는 아주 중요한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이 성례는 두 가지로 구성되어져 있다 그랬습니다. 첫 번째는 세례요, 두 번째는 성찬입니다. 로만 캐톨릭에서는 칠성례를 이야기를 하는데 그것은 성경적인 근거가 전혀 없습니다. 성례는 오직 두 가지뿐입니다. 세례와 성찬입니다. 그런데 이 세례와 성찬은 우리 주님이시며 구주 되시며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제정해 주신 거룩한 예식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8장 19절과 20절 말씀에 보시면 이와 같은 말씀을 우리 주님께서 하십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정하신 세례 의식입니다. 우리 모두는 다 세례를 받았습니다. 세례를 받은 자는 성찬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세례라고 하는 것은 세례를 받음으로 신자라든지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이미 참으로 회개하고 복음을 믿은 사람들이 세례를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 된 것을 드러내는 일이 곧 세례입니다. 세례를 통해서 우리들은 죄 씻음을 얻는 그와 같은 표를 우리들은 나타내게 됩니다. 또 세례를 통해서 우리들은 교회에 눈에 보이는 이와 같은 이 가시적인 교회의 정식 교인으로 가입하게 됩니다. 그래서 세례를 받아서 이제 교인으로서 한 교회의 지체가 되고 멤버가 되면은 그 사람은 곧 교회를 통해서, 모든 신자들의 어머니라고 할 수 있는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을 받으며 또한 하나님 나라의 복락을 이 세상과 온 세상에서 누리게 됩니다. 성례의 또 한 가지는 성찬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성찬은 때에 따라서는 성만찬 또는 주의 만찬이라 이렇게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참 설교 본문으로 말씀드린 고린도전서 11장 23절부터 26절 말씀이 곧 성찬에 대한 우리 주님께서 제정하신 일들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이 성찬 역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정해 주신 거룩하고 복된 예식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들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들은 이 성찬에 참여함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의 몸을 찢기시고 또 자기의 피를 흘리셔서 우리들에게 생명의 양식과 생명의 음료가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밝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하튼 이와 같은 세례와 성찬으로 구성되어져 있는 이 성례는 어떠한 사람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제도가 아닙니다. 교회에 의해서 만들어진 제도도 아닙니다. 사도들에 의해서 제정되어진 것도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제정하신 거룩한 예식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들은 마음에 새겨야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이 성례는 무엇입니까? 이 성례는 눈에 보이는 물질을 가지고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냅니다. 이것이 매우 놀랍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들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들이 행복이라든지 우리들이 사랑이라든지 우리들이 추상명사로 가지고 있는 좋은 것들은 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실재하지 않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그 누구도 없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 성례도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이 하나님의 은혜를 눈에 보이는 이와 같은 물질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상징적으로 나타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세례는 물을 통해서, 성찬 예식은 떡과 포도주를 통해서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들에게 나타내 보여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치 훌륭한 교사가 어린아이를 가르칠 때에 눈높이 교육을 하는 것과 다름 아닐 것입니다. 교사는 많은 지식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린 아이들, 교육을 받는 그와 같은 자들은 그 지식을 좀 선생님과 교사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흡수할 만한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그 교사는 그가 갖고 있는 지식을 그 어린 아이의 눈높이에 맞추어서 그것을 끌어다가 그 수준에 맞추어서 그에게 가르치고 교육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들에게 그 큰 은혜를 나타내 보여주실 때에 특별히 설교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과 더불어서 성례라고 하는 눈에 보이는 이와 같은 가시적인, 특별히 물질적인 것을 통해서 그의 은혜가 무엇인지, 구원의 은혜가 무엇인지 나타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례라고 하는 것은 물을 통해서 물 세례를 줌으로 죄의 씻음을 상징합니다. 성찬 예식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떡으로 나타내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포도주로 나타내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이 성례는 하나님께서 구원 얻은 신자에게 더 큰 은혜를 베푸시는 수단이기도 합니다. 우리들은 세례를 받고 또 성례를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실시함으로 인해서 우리 자신이 이미 죄 용서함 받았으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며, 그래서 이 악하고 험한 세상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자녀답게 참으로 거룩하고 또 사랑으로 또 믿음으로 승리해 나가는 삶을 우리들이 배워나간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와 같은 성찬 예식을 통해서 우리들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임을 우리들 자신이 확인하게 되는 것이고, 또 우리가 그리스도의 소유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들은 확인해 나가면서 신앙생활에 나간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와 더불어서 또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들은 떡을 떼면서 이 떡 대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들 스스로가 예수 그리스도 그 몸의 지체인 것을 확인해 나갑니다. 이것은 매우 소중한 진리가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는 교회를 일컬어서 그리스도의 몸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또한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우리들 자신 각자는 그 몸의 지체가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들은 이와 같은 예식을 행할 때마다 우리는 하나다라고 하는 공동체 의식을 갖습니다. 또 떡을 떼면서 또 잔을 나누면서 우리들은 그 몸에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그 교회의 지체 멤버가 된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들은 확인하면서 성찬에 참여하게 됩니다. 매우 중요한 사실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예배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예배가 우리들 전체 예배가 되는 것이고 또 우리들 서로서로 지체가 된다고 하는 사실을 확인해 나가는 그와 같은 일이 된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번째, 이 성례는 우리들에게 무엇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세례라고 하는 것은 우리들의 일생에 있어서 단 한 번만 세례를 받는 일이 되지만 이 성찬은, 이 성례 가운데 이 성찬은 우리의 목숨이 다할 때까지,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의 목숨이 다할 때까지, 또는 우리 주님께서 영광스럽게 다시 오실 때까지 계속 진행되어져야 될 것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26절을 보시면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성찬 예식을 통해서 주의 죽으심을 우리들은 기념합니다. 성찬 예식을 통해서 우리들은 주의 죽으심뿐만이 아니라 이것을 지속해서 끝까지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서로 증거하고 전하는 그와 같은 삶을 살게 되는 것이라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입니까? 우리들은 성찬 예식을 행하면서 우리들이 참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이 얼마나 큰 것인가, 그 사랑이 얼마나 큰 것인가 마음속에 다시금 확인해 나가야 될 것입니다. 그뿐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참으로 이 세상 살 때에 개인적으로 또 가정 가운데서 또 직장생활, 교회생활 가운데서 턱없이 부족한 참으로 그와 같은 삶을 또 살아가는 죄인으로서의 모습을 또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와 같은 일들 날마다 짓는 또 그와 같은 죄에 대해서 우리들은 회개하는 심령을 가지고 이 성찬에 참여해야 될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들은 이제는 앞으로는 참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교회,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남은 생을 참으로 헌신해 나가겠다고 하는 그와 같은 각오와 결심을 가지고 우리들이 참여해야 되리라고 믿습니다.
요한 칼빈의, 위대한 종교개혁자 요한 칼빈의 성찬 예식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성찬 예식을 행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으로 이 자리에 임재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그 크신 구원의 은혜를 깨닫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돌이켜 회개하며 더욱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는 자로 만드는 영적 임재설을 가르치고 있다고 하는 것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의 이 성례 성찬 예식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됨의 모습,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앞으로 어떻게 살 것인가 하는 마음의 각오와 결심을 되새기는 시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